이월 십사일 목요일, 오늘 좋은 아침입니다. 모닝 인터뷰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보는 시간인데요. 오늘 한국상담개발원 원장님이십니다. 코엔대학교 부총장이신 손매남 박사님 오늘 아침 자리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좋은 날입니다, 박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이 시간에 늘 또 정신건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또 해주셨거든요.
네,
우리 극동방송 가족들 또 방송을 들으면서도 참 많은 분들이 도움 받으시고 또 그런, 어, 팔로업들을 우리 박사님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이제 극동방송을 통해서 저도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예, 정신건강에 대해서 칼럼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예.
너무 기쁩니다. 사실 이 정신 문제는 누구한테 이렇게 섣불 내놓지 못하는 문제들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특히 우리가 상담을 받아도 누구를 소개를 하지 않습니다. 왜?
아.
자기의 문제가 혹시라도 노출될까봐 절대 얘기를 않는 외로운 싸움입니다.
음.
사실은 이 정신건강의 문제는요.
어. 예.
처음에 이제 이게 삼십 년 전에 시작할 때는 정신병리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목회 정신병리학이라는 책을 삼십 년 전에부터 지어가지고 요즘 와서 이제 이런 것이 알려졌지만 그 당시 때는 그런 단어가 없었습니다.
어. 참. 또 그 당시에서는 사실은 어떤 정신적인 좀 어려움이 있으면 또 이게 <laughs> 예.
또 기도하라, 뭐 저 믿어라, 이제 그 딱 교회 가면 두 마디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이 실제는 교회를 다니면서도 내면에는 예, 이렇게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사실 많았습니다.
음. 네.
예, 그런데 이제 요즘 어, 이렇게 극동방송을 통해서 칼럼을 통해서 이 정신병리를 이제 정신건강이라는 이름으로 좀 순화시켜가지고 어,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마 박사님은 또 목사님이시기도 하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또 신학자이셨고 또 지금 정신건강 상담 전문가, 또 칼럼니스트, 수필가, 뇌치유 상담 전문 교수로 오랫동안 이렇게 활동해 오셨는데 참 이 사역의 기간도 그렇고요.
예. 네.
뭐 책도 그렇고요. 얼마 전에는 국립중앙도서관에 우리 박사님 책이 또 등재가 됐다고 들었어요.
네, 네, 예, 제 시리즈로 나와 있는 것들은 이제, 예, 잘 없거든요. 표현들이 이제 요즘 와서는 뇌 치유 상담 뭐 시리즈로 뭐 한 열세 권 정도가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또 칼럼집으로 네 권이 있고, 이제 내일 모레 또 최신 뇌 치유 상담학이라는 게 여러분들 읽기 좋게 하기 위해서 어, 또 전문가도 있고, 어머, 어머니도 읽을 수 있도록 책이 저술이 됐습니다.
어. 네.
그래서, 어, 이번 주 말이나 이제 또 이렇게 책이 나오는데요.
음.
이런 걸 쑥 이제 쓰다 보니까, 어, 사실 뭐, 그래도 수필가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이제 칼럼니스트가 되기도 하고.
어. 예. 그러니까 딱딱하게 뭐 논문만 적을 수는 없잖아요.
예, 예.
일반 분들에게 다 공감이 돼야 되니까.
예, 예. 우리는 이제 상담하시는 분이, 분이기 때문에 밖으로 나타내는 단어가 쉬워야 되거든요.
어.
어, 어려우면은 누가 또 공부도 하지 않, 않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소위 말하면 우리가 성경을 계시된 진리지만은 이제 또 과학적으로 나타난 이런 진리들을 어떻게 우리가 어, 받아들일 것인가, 이런 것을 잘 성경적으로 순화시키는 역할을 제가 하는 거죠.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무조건 믿어라 그래가지고는 요즘 사회에서는 잘 어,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은 다 과학적 논리를 받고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 중세 시대가 아니거든요.
네.
이 전문가의 기질을 잘 발휘를 해야 됩니다.
어, 네. 그러니까 박사님은 참 이게 균형을 찾기 위해서 어쩔 땐 또 믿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믿음이 <laughs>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강조했잖아요. 이렇게 제가 그 믿음의 기도가 뇌과학적으로 어떻게 그 힘이 있느냐를 갖다가 제가 전부 다 증거를 하는 겁니다.
예. 음. 그렇군요.
믿음의 기도가 왜 중요하냐. 도파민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분비가 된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고 있는 신앙생활을 어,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또 사랑이거든요.
음.
그 사랑의 힘이 얼마나 크느냐, 이것을 이제 뇌과학적으로 다 증명을 하는 거죠.
아.
간, 단순히 우리는 믿어라 그러는데 그 믿음을 뇌과학적으로 저희들은 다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음,
참 실제적으로 우리 정신적인 문제가 또 생길 때 이 뇌과학이란 단어도 요즘은 조금 그래도 일반적으로 느껴지는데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었고요.
음, 음. 예, 그렇죠.
우리 성도들, 크리스천으로서 이 방송을 듣는 분 가운데도 혹시 아, 내가 요즘 좀 우울한 것 같기도 하고 하, 이게 뭐 신앙생활을 하고 기도하지만 또 기도할 땐 참 좋았다가 막상 현장, 현실로 오면은 또 그런 아픔들이, 그런 쓴뿌리들이 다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예, 음, 음. 그렇죠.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신의 문제는 인간이면은 누구에게나 다 존재하는 거거든요. 왜, 뇌, 뇌, 저, 저, 뇌, 뇌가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예.
우리 이제, 근데 중요한 거는요, 요즘 와서는 가장 우리 이 세상에서 힘이 있다고 하는 것은 이제 말씀이라고 얘기하죠. 하나님 말씀은 그냥 천지를 말씀 한마디로 창조를 했으니까 이것처럼 더 큰 우주적인 힘은 없습니다.
예.
그런데 두 번째 어떤 것이 가장 또 힘이 있냐?
어.
두 번째 힘은요, 마음의 생각입니다.
음.
생각대로 되어지는 거거든요.
음.
사람을 부정적으로 보면 부정적인 시각으로 어, 바라보게 되는 거고요.
예.
그래서 오늘 또 늘 끊임없이 우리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런 생각을 선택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생각을 선택을 할 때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몸이 달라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생각이라는 것, 우리가 이제 잠언서 이십삼 장 칠 절이 그런 말 있잖아요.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지라고 하는 말은 생각하는, 마음에 생각하는 대로 뇌는 그냥 되어진다 그 말이에요.
어. 음.
그러니까 오늘 또 선택하는 것이 내게 긍정적으로 선택하면은 그것이 자기에게 힘이 되지만은 우리 몸은 부정적인 것보다도 긍정적인 선택을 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프로그램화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부정적인 거, 유해한 생각, 아, 남을 갖다가 미워하는 생각, 어, 분내는 생각, 이런 걸 가지게 되면 자기한테 이제 해로운, 어, 하나의 작용으로 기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뇌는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작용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어.
지금 내가 말씀을 전하는 것도 뇌가 지금 작용을 하고 있고요.
음.
사람을 지금 쳐다보는 것도 뇌가 하고 있고, 냄새를 맡은 거, 그러니까 감각이라든가 언어라든가 기억이라든가 모든 것을 다 뇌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있는 곳에는 뇌과학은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사람은 누구나 정신적인 문제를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것을 우리가 신앙으로 또 풀 수도 있지만은 또 풀 수 없을 때는 항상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네. 아, 박사님은 늘 이렇게 주장하셨어요. 뇌를 알면 치유가 보입니다.
네.
박사님은 또 그런 사명을 가지고 또 한국교회 가운데 그런 운동을 참 계속해서 해오셨어요. 아마 이런 무료 세미나, 이런 치유 상담 무료 세미나를 계속해서 또 알리고 또 많은 분들을 돕기를 또 원하시는데 이번에도 어, 치유 상담 무료 세미나가 열린다고 들었는데 언제 열리나요?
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이번 저 다음 주 월요일 날 십팔 일이죠.
음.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이제 경기대학교 이제 브리콜에서 열리는데요. 지금 십육 년 차입니다. 무료 세미나를 일 년에 두 차례씩 이렇게 꼭 우리들에게 필요한 이런, 어, 세미나를 저희들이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뭐 정신건강이라든가 심리상담이라든가, 어, 이런 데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에, 지식적 정보뿐만 아니라 거기 참여한 사람들 중에서 상담을 받고자 원하는 분은요, 또 무료 상담을 또 이제 다음 주 세미나가 끝나면은 그때 또 다, 다 해줍니다.
어.
그러니까 혹시 정신적인 문제, 심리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다든가 어떤 문제든 괜찮습니다. 무료 상담도 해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네. 아, 하여튼 또 유익한 시간이 되면 좋겠고요. 우리 방송 가족들 가운데 혹시 내가 아, 좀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입니다. 샵 일공육구 번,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 백 원의 유료 문자로 상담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저희가 자세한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뇌를 알면 치유가 보인다 또 말씀하시는데 목사님 또 이번 행사도 그렇고요. 목사님의 그 사역 가운데 기도 제목이 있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하나님 나라 확장 운동을 하는 거는 다 이제 우리가 이제 사명이 다 다르잖아요. 저는 이제 치유 상담 사역에 이제, 이제 열을 가하고 있으니까 이것, 이 다른 일은 제가 쳐다보지 아니하고 오직 삼십여 년 동안을 이것만 가지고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번 그 또 세미나, 뇌를 알면 어, 치유가 보인다 세미나에 우리 극동방송, 어, 청취자들, 어, 이, 이 방송 극동방송 청취자가 듣거든요. 그래서 많이 오셔서 힘을 얻기를 바란다고 제가 주문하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상담개발원 원장이자 코엔대학교 부총장이신 손매남 박사님과 같이 했습니다. 오늘 발걸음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들으시면서 오늘 치유상담 무료 세미나 함께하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문자로 샵 일공육구 번으로 상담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